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주일 예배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춘분을 며칠 앞두고 우리 마음에 부활의 봄을 먼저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회복과 치유와 충전의 희년을 우리가 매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와 매일 교제하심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이루어짐으로 죄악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천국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그 천국의 통치가 지금 스물네 시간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어둠 가운데서 빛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아, 새 아침을 맞듯이 오늘 인생의 어둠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며 오늘 또 아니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승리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고백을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 아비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이 사울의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로 군대의 장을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친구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구원 문제를 제외하고는 인생에서 진정한 친구보다 더 큰 가치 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몇 가지 예외를 제외하면 모든 사람들은 어디서나 친구, 진정한 친구죠. 참된 친구를 갈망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아, 내게 친구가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의지할 수 있는 친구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예, 로욜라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인 유진 케네디 교수가 있는데요. 그분이 저서 친구가 된다는 것에서, 자, 미국인들 얘기입니다. 미국인들이 우정을 쌓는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어려움을 겪느냐, 그 느끼는 몇 가지 이유가 거기 나와 있는데요. 자, 그 급변하는 사회 환경, 그 삶의 피상적인 것에 대한 집착, 그리고 가족들이 자꾸 이사를 다녀요. 그런 것들이 참된 친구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큰 이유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케네디 교수는 친구 없는 사회의 주된 원인은 사회가, 뭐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을 너무 강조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친밀하고 뭐 평생에 걸친 그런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필요한 노력 그리고 희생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땀이 부족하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케네디 교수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친구 많으시죠? 그런데 친한 친구가 몇 분이나 있습니까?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라 죄송한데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도움이 필요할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들이 여러분을 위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친구, 이 단어는 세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우정이라고 할 수 있는 다윗과 요나단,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정말 완벽하게 표현하는 정말 좋은 단어입니다. 다윗은 군복 한번 입어본 일 없이, 아, 전투에 한번 나가본 일 없이, 칼을 한 번도 든 적이 없이 전장으로 나가서 어, 적장과 마주칩니다. 열아홉 살의 양치기 소년은 전쟁에 나간 형들에게 도시락 심부름을 하러 온 거예요. 근데 하도 그 적군 블레셋 장군이 이스라엘을 모욕하니까 그 사람 삼 미터가 넘는 거인 골리앗에 맞서서 새 총으로 어, 맞서겠다고 그 앞에 나서게 돼요. 그리고 믿음으로 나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 그 새총으로 돌을 던져서 한 방에 죽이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변, 이변을 일으킨 인물입니다. 그 순간 다윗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진짜 가장 인기 있는 인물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최초의 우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국민적 영웅이죠. 전쟁 영웅. 하룻밤 사이에 유명 인사가 됐어요. 그리고 곧바로 왕실의 일원이 됩니다. 하지만 사울 왕이 이 정신이 온전치 못해서 질투에 사로잡혀요. 그러면서 다윗의 행복과 이 두 사람의 화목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다윗은 이 도시에 새로 들어온 신참이죠. 시골, 시골 출신인데 백성들은 사울을 존경했지만 누구를 더 좋아하느냐? 야, 모두가 사, 다윗을 좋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사울을 위해 아, 자기가 뭔가 다리를 놓으려고 했지만 사울의 질투심에 불이 붙어버려요. 그러더니 그 다리가 불타버리고 맙니다. 왕이 다윗에게 등을 돌리니 자, 나라 전체가 다윗에게 등을 돌립니다. 다윗은 골리앗보다 훨씬 더 큰 시련에 직면하게 된 거죠. 하나님 그 순간 다윗에게 절실히 필요했던 한 가지 선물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 친구입니다. 친구. 자, 진실한 친구가 있습니까? 있다면 여러분은 진짜 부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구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누구에게나 누구나 친구가 필요해요. 인생에서 우리가 많은 지인을 사귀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진정한 친구는 많지 않아요. 한 사람도 없을 수 있어요. 저는 가족 다음으로 인생에서 친구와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지 그 가치, 미덕, 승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들이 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우정을 쌓는 사람이 됐는지, 진정한 친구가 되는 방법, 친구를 찾는 방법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친구를 나 자신보다 더 사랑하라는 겁니다. 자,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읽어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의 영혼이 다윗의 영혼과 묶여 있었다는 뜻이에요. 두 사람은 영혼의 형제라고 할 수 있어요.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요나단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을 가졌어요. 우리는 그것을 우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자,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한 만큼 다윗도 요나단을 똑같이 사랑했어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증명했어요. 어떻게 해요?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자 왕좌의 그 정당한 상속자예요. 왕세자예요. 그래서 다윗을 질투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는 요나단이죠. 다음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되지 못해요. 요나단의 다윗에 대한 사랑과 우정은 절대적이고 맹목적이고 무조건적이었어요. 요나단은 이렇게 말해요. 다윗, 비록 내가 나라의 왕이 돼서 나를 대신할지라도 평생 내 친구가 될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진정한 우정에는 조건이 없다는 걸 배웁니다. 누군가가 만약이라는 조건을 붙이는 친구라면 어쩌면 그 사람은 어느 선에서 친구가 아닐 거예요. 자, 이 두 사람의 우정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도 띠도 그리하였더라. 자, 우정에 있어서는 양보다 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의리가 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읽은 친구에 대한 최고의 정의는 이 말이에요. 친구란 온 세상이 방금 나를 떠났을 때 나의 집으로 걸어 들어오는 사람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진정한 친구는 내가 궁지에 몰렸을 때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관계에는 다양한 수준이 있잖아요. 네. 지인은 카드를 주고받는 사람이에요. 뭐 생일 때, 크리스마스 때, 명절 때. 동료는 함께 일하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옆집 사는 사람. 그렇지만 진정한 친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나와 함께할 영원한 동반자예요. 영생의 관계라고 할 수 있죠. 자, 우리가 충성된 친구를 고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에게 충성된 친구가 될 수는 있어요. 그건 가능해요. 단지 친구가 되는 것은 선택할 수 있지만 친구를 얻는 것은 선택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 곁을 지켜주는 친구가 진정한 나의 친구고요. 그 친구가 있다면 정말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는 인생에서, 삶에서 친구를 일으켜 세우라는 겁니다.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여섯 번 시도하는 기사가 나와요. 결국 다윗은 도망다녀요. 그 십 년간 도망다닙니다. 실제로 요나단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을 알려줘요. 그때마다 다윗의 목숨을 구합니다. 그리고 비밀리에 두 사람이 만납니다. 근데 그 마지막 만남에서 두 사람이 느껴요. 야, 우리 둘이 진정한 친구지만 다시 볼 수 없을지 모른다. 자, 이런 사실을 느꼈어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감동적인 이별을 합니다.
다윗이 그 숨어있던 바위 곁에서 일어나 얼굴을 땅에 대면서 세 번 큰절을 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끌어안고 함께 울었는데 다윗이 더 서럽게 울었다. 다윗이 느낀 거예요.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라는 걸 느낀 거예요. 그러나 그러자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잘 가게. 우리가 서로 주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은 잊지 않도록 하세. 주님께서 나와 자네 사이에서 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과 자네 자손 사이에서도 길이길이 그 증인이 되실 걸세. 예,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두 사람이 다시 만났지만 다윗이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치고 있을 때였어요. 그는 광야에서 야생동물처럼 쫓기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황무지 요새도 있었고 또 십 황무지 산골에도 유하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붙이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의 자기 생명을 찾으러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황무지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이렇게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와 있어요. 한 킬러가 지금 다윗을 쫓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입니다. 사울이 킬러를 보내 언제든 덤불이나 바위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 다윗을 죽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요나단을 봤으면 요나단도 죽일 거예요. 그럼 요나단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를 찾아와서 격려합니다. 다윗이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수렁에 빠져 있을 때 거기까지 찾아와서 그를 일으켜 세우는 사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친구를 데려오시는 이유 중 하나는 여러분이 가진 거친 모서리를 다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친구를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이런 말씀이 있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날카롭게 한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세워줘요. 그들은 서로의 장점을 끌어내죠. 서로를 들어 올려주죠. 서로가 더 나아지고 더 잘할 수 있도록 동기를 서로서로 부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의인은 친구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는데 악인의 길은 우정을 타락으로 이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친구를 선택할 때 신중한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여러분도 함께 시간을 보낸 그 사람과 똑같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 안에 들어가게 돼요. 다른 사람에 의해 끌어올려지는 것보다 다른 사람에 의해 끌어내려지는 것이 굉장히 쉬워요. 아, 제가 지금 여기 앞에 서 있잖아요. 자, 여러분 중 한 분에게 이리 오시라고 여러분 나오지 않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끌어당기는 게 쉽습니까? 여러분이 주저앉는 게 쉽습니까? 예. 제가 여러분을 끌어올리는 게 훨씬 더 어려워요. 자, 아, 자, 친구를 평가하는 방법에 대한 간단한 테스트가 있는데요. 자, 가장 친한 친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아, 그 사람이 누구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가지 질문이 나오는데 스스로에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혹은 그는 나의 장점을 끌어내는가? 아니면 나의 단점을 끌어내는가? 그들과 그와 함께 있을 때 내가 더 나은 사람인가? 아니면 더 나쁜 사람인가? 자, 그들은 혹은 그는 내가 더 많은 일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가? 아니면 덜 부여하는가? 자동차 왕 헨리 포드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내 안에 최고를 끌어내는 사람이다 라고 했어요. 또 다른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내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뿐만 아니라 너와 함께 있을 때의 모습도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스스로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나를 만드는 것도 사랑합니다. 얼마나 멋진 말들입니까? 오늘 본문 세 번째 가르침은 친구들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인도하라는 겁니다. 자, 일 절을 다시 듣고 여러분 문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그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우리가 아는 한 요나단과 다윗이 만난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어요. 자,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빨리 하나로 엮었을까요? 방금 조금 전 일어난 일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아무도 나가지 않은 전쟁터에 나가서 아무도 싸우지 않으려는 거인과 맞서 싸우는 걸 봤어요. 자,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신뢰 때문에. 승리를 안겨주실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에 다윗이 강하게 맞선 거예요. 요나단은 다윗에게서 뭘 봤어요? 요나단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자기 신앙을 본 거예요. 불과 넉 장 전에 블레셋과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막 괴롭히는 말들이 나와요. 자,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했어요. 그때 요나단이 다윗이 나오기 전에 먼저 결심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요나단은 다윗과 똑같은 영으로 혼자서 블레셋에 대항하려 했어요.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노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잖아요. 다윗의 고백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날 요나단에게 큰 승리를 주셨는데 혼자서 블레셋 사람 수명을 격퇴해요. 죽여요. 요나단은 다윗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이 두 사람을 하나로 묶었어요. 같은 믿음의 방향과 색깔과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오래 지속되는 진정한 우정의 비결을 배웁니다. 진정한 우정의 비결은 자신과 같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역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진 다른 사람을 찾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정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를 그토록 사랑한 이유는 두 사람 다 하나님을 정말 너무나 강렬하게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가짐으로써 더욱 경건한 사람이 됐고요. 요나단은, 요나단도 다윗을 가짐으로써 더욱 경건한 사람이 됩니다. 그들은 그래서 자신보다 서로를 더 사랑해요. 상대방을 사랑해도 결국 내 자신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그들은 인생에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도록 서로를 일으켜 세워줘요. 서로를 하나님께 가까이 끌었어요. 그 얼마나 아름다운 우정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라고 말씀해요. 어떤 친구를 가장 가까운 친구로 선택할지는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 사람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잠재력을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도록 나의 영적 잠재력을 높여줄 친구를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내 인생에 요나단이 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요나단이 있을 수 있고 지금 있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사 절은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고 말씀해요. 자, 좋은 친구를 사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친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 과제를 남기고 싶은데요. 앞으로 한 달 동안 자, 여러분이, 여러분이 요나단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즉 지속적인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 한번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 알지 못한 누군가를 여러분의 삶으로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영원한 친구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라는 겁니다. 믿음은 최고의 사랑이죠. 그리스도는 우리를 믿으시죠? 그것이 십자가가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믿으셔서 우리를 위해 최고의 투자를 하셨는데요. 그는 우리를 위해 뭘 해요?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하셨어요. 자, 십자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친구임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교회 공동체는, 아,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친구라고 알려줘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들의 공동체가 아닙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는 영생이라는 그 선물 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면서 우리에게 우주적 가족의 구성원이 되라고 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죠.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 각자는 그 몸의 어떤 일부예요. 그분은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지금 창조하고 계시는 우주적 이 그 거대한 그분의 몸의 이라 몸이라는 공동체를 주셨어요.
그분이 우리에게 친구를 주신 겁니다. 그 친구들이 지금 우리의 눈에 믿음 안에서 들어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하시죠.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가족의 일원으로 설계하시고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보내시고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동행하시고 임재하셔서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자, 저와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우리가 아플 때 곁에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그들이 여러분을 위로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될 필요가 없어요. 혼자가 아니니까요. 그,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친구들 사이에 있는 자신을 발견한 우리의 참 모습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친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영생으로 엮어주신 우주적 몸의 영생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그것을 찾아가시는 다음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가장 연약한 자리에 떨어져 있을 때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리스도 친구로 인하여 우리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접붙임됨으로 하나님의 자양분을 마음껏 섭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넘어져도 쓰러져도 다시 일으켜 주시는 친구가 있기에 앞을 보고 또 다음 여정을, 다음 목적지를 향해 우리가 어, 일어나 걸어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한 걸음을 올바로 세우시고 이 친구로 인해서 우리가 이 인생의 힘든 여정 가운데 행복을 느끼고 또 이 행복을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죄악 가운데 속했던 형편없는 존재였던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최고의 투자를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가장 낮은 한복판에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항상 상주하심으로 우리가 모든 어둠과 죄된 순간을 넘어 그분의 부르시는 그 지점까지 도달하도록 우리로 하여금 땀 흘리게 하시고 끝까지 그리스도의 몸의 일원으로 남아 주의 일을 실행하게 하시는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함께 하심이 함께 머릿속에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